다음 게송을 한번 또 보겠습니다. 경전을 아무리 많이 외울지라도 그 가르침대로 행하지 않는 게으른 이는 남의 소만 세는 목동과 같아서 깨달음의 대열에 들어갈 수 없다. 아무리 좋은 말씀을 많이 듣고 많이 배우고 하더라도 행동하지 않고 실천하지 않고 게으르다면 남의 소만 세는, 또 남의 돈만 세는 이런 것과 같아서 깨달음의 대열에 들어갈 수가 없다. 자기보다 훌륭하거나 비슷한 사람을 만나지 못했거든 굳건히 혼자서 길을 갈 것이지 어리석은 자와 벗하지 말라. 요 다음 장에 보면 이런 이야기도 있어요. 한번 들어보십시오. 행동이 바르고 지혜로운 친구를 만나지 못했거든 정복한 나라를 버리고 떠나는 왕처럼 숲에 사는 코끼리처럼 혼자서 가라. 감각기관을 잘 절제하고 만족할 줄 알며 계율을 잘 지키고 청정한 삶을 사는 지혜롭고 열성적인 친구와 가까이 하는 것은 지혜로운 수행자가 처음으로 해야 할 일이다. 행동이 바르고 지혜로운 친구를 만났거든 모든 장애를 극복하리니 기쁘게 그와 함께 가라 라는 얘기도 있고요. 또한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아난존자가 부처님께, 부처님, 좋은 친구, 좋은 스승을 만나는 것은 깨달음의 반 이상을 성취하는 것과 같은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아난아, 그렇지 않다. 좋은 벗과 좋은 스승을 만나는 것은 깨달음의 반을 성취하는 것이 아니라 전부를 성취하는 것과 똑같다. 이런 말을 썼거든요. 우리가 삶을 바르게 사느냐 바르지 못하게 사느냐, 혹은 불교 공부를 바르게 하느냐 바르지 못하게 하느냐, 깨달음의 길을 바로 가고 있느냐 바로 가지 못하느냐는 우리는 지금까지 생각할 때는 내가 열심히 노력하면 바르게 가는 것이고 내가 열심히 노력하지 않으면 바르게 가지 못하는 거지라고 생각했습니다. 남들은 다 못났어도 내가 열심히 살면, 내가 열심히 수행을 하면 되겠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스님들이 그냥 혼자서 막 참선하고 열심히 수행하면 어떻게든 깨닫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초기 경전에서 부처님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으시고요. 이 내 주변의 숲, 이 승가가 중요하다. 이게 불교에서는 이 독사리 중이라 해가지고 아주 안 좋은 방향으로 봅니다. 독사리 중이라 해서 혼자 사는 스님들을 아주 안 좋게 생각을, 뭐 아주 안 좋게 생각한다면 또 이렇게 혼자 주지 스님 하는 분들을 좀 나쁘게 보라는 얘기는 아니고, 그분들은 안 좋지만 어쩔 수 없이 희생해서 포교를 하시는 분인데, 처음 출가를 하면 대중생활을 반드시 시키지 않습니까? 그래서 4년 동안 5년 동안 승가대학을 다니든가 강원을 다니든가 선방을 다니는 이유가 뭐냐면 승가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불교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 승가 집단이에요. 승가가 뭐냐면 비구, 비구니, 우바이, 우바세라 해서 스님들과 신도님들의 집단, 이 승가, 즉 그래서 불교에서 오역죄라고 해서요. 부처님 몸에 피를 내거나 아버지 어머니를 죽이거나 하는 최악의 잘못이 5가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승가의 화합을 깨는 죄입니다.
즉 불교에서는 승가를 아주 중요하게 여겨요. 그래서 선방에서 뭐라고 하느냐면 스님들이 모두 함께 모여서 승가가 화합을 하면 소도 잡을 수 있다. 소를 잡아가지고 소고기도 스님들이 먹어도 된다는 것이죠. 승가가 화합을 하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무리 옳다 그르다라는 건 실체적인 것이 없거든요. 근데 이 승가를 중요하게 여긴 이유는 이 승가의 집단은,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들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시 여겨야 될 것이 뭐냐면요, 좋은 벗들의 모임입니다. 좋은 벗들의 모임을 내가 찾았느냐 찾지 못했느냐, 그 좋은 벗들의 모임과 내가 함께하고 있느냐 함께하지 못하느냐, 좋은 벗과 좋은 스승과 좋은 가르침을 내가 자주 접하느냐 접하지 못하느냐, 이것이요 세속의 삶에서든 출세간의 삶에서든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 보살님들이 이제 그런 말씀을 하세요. 절에 와서 스님 법문 듣고 또 우리 절에 있는 보살님들하고 만나면 내가 정말 저절로 정화가 되는 것 같은데, 내가 절에 다니기 전까지만 해도 이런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다. 그래서 뭐 무슨 얘기 말이세요? 그러면은 그분이 아들 중학교 갈 때까지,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갈 때까지 한 10년 가까이를 주변에 이제 엄마 친구들 만나다 보니까 이 엄마 친구들과 얘기를 하면 계속 모든 엄마들이 어느 학교를 보내야지 되고 어느 학원을 보내면 좋고 어느 학원 누가 누가 잘해서 이 선생님을 만나야 좋은 중학교 좋은 고등학교를 가고 여기 가지 못하면 안 되고 뭐 그 좋은 이러면서 그 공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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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어떻게든 이 아이를 잘해가지고 막 공부를 잘 시키고 뭐 이런 어떤 얘기, 그리고 또 아파트가 어디 아파트를 투자를 해야 좋고 어디를 어떻게 가면 뭐 뛰었고 뭐 이런 얘기만 매 듣고 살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신도 당연히 그대로 안 하면 자신의 마음에서는 나는 욕심, 돈에 대한 욕심이 그렇게 없다, 아파트 투기 관심 없다, 뭐 자식 뭐 적절히 자기가 좋아하는 대로 하면 된다는 생각이었는데 주변 사람들이 하도 그런 얘기를 많이 하니까 나도 모르게 그렇게 안 하면 뒤처질 것 같고 그렇게 안 하면 인생에서 정말 낙오될 것 같은 마음이 항상 들어서 항상 쫓기는 마음으로 살았다. 그런데 절에 와서 스님과 우리 도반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야, 내가 맞았구나. 내가 그 사람들하고 너무 오랫동안 사귀다 보니까 그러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것에만 휩쓸려 있었구나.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건 아닙니다. 뭐 인연 따라 할 수도 있죠. 그러나 거기 과도하게 사로잡혀서 거기 일희일비하며 살 필요는 없다라는 점이죠. 근데 이런 이야기들을 세상에서는 많이 할 기회가 많지가 않은 것이죠. 이 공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공부가 가장 중요한 점은 바른 법을 자주 듣고 바른 도반을 자주 만나는 일입니다.
그것이 공부를 저절로 시켜주는 거예요. 이 불법은 아주 중요한 점이 그겁니다. 바른 승가, 바른 도반의 모임, 바른 벗들의 모임을 만나면 그 도반들이 저절로 공부를 시켜줍니다. 제가 아마 한 20년 전부터 우리 군법당에 오자마자 일요일날 전방에 갔더니 다 교회 성당 책은 있는데 불교 책자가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사주는 것도 이게 내후반이 너무 많아서 제한이 되고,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주보를 매주 주보를 만들면서 오늘 주보에 프린트 안 됐나? <laughs> 모르겠네. 네, 이 주보를 만들면서 거기 글을 하나씩 쓰기 시작했었어요. 그래서 그 주보에 매주 하나씩 글을 쓰니까 이게 한 2, 3년 모이니까 글이 많더라고요. 근데 그때 이제 인터넷에 우연히 이렇게 그 글들 쓴 게 있으니까 올리기 시작했는데, 거기에 이제 막 글을 보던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저한테 이렇게 홈페이지도 만들어주고 목탁소리라는 홈페이지도 만들어주고 절에 한번 가고 싶다 그래서 한번 오셔라 그래가지고 이제 목탁소리라는 모임이 그렇게 오랫동안 이제 지속이 되었는데, 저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 이분들이 가끔 한 번씩 법당에 오면서 법회 법문 듣고 저한테 질문을 하시거나, 또는 이제 군법당도 마찬가지입니다. 군법당에서는 이제 계급이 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그래서 아주 법당 신행활동을 많이 하신 분이면 많이 하신 분일수록 어떠시냐면요, 저희가 뭐랄까 저희를 경책을 해줍니다. 이 법사 스님들을, 우리 스님들이 모이면 맨날 하는 얘기가, 야, 이 법당에 한 10년, 20년 다니신 분들이 앞에 와서 딱 앉아 계시면서 이제 막 정면척하면서 앉아 계시면 긴장돼가지고 그 다음 주 법회 준비를 대충 할 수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 왜냐하면 이 수많은 스님들한테 한 10년을 법문을 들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어지간한 법문은 들어보지 않은 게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공부를 안 할 수가 없게 만드는 것이죠. 게다가 제가 그분들 질문을 하실 때 보면요, 어떤 분들은 상당히 수준이 높으신 질문하는 분들도 계시고요, 상당히 공부가 많이 되신 분들도 배웠고, 심지어 그동안 한 20년 이래 지나오면서 제가 이렇게 되짚어 보건대, 야, 그때 그분은 정말 공부가 많이 되신 분이구나. 당신이 스스로 견성했다는 사실도 모르고, 야, 이분은 정말 자기 성품을 보신 분이구나, 이렇게 생각되는 분들도 만나 뵈었을 정도로 상당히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이 꽤 많이 계십니다. 심지어는 이렇게 학문적으로도 공부를 엄청 많이 하신 분들도 계시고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을 뵐 때마다 정말 이 마음속에서 점점 더, 이제 저는 정말 한 군생활 20여 년 가까이 하면서 이 발심의 발심을 점점 더 돈독히 하는 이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어디 여기처럼 이렇게 영해법당이고 이렇게 신도님들이 많은 곳에서는 이게 인연이니까 제가 열심히 포교도 하고 열심히 법문도 해야지 하고 이렇게 법문을 열심히 하지만, 아카데미도 열고 하지만, 뭐 육군단이라든가 강원도라든가 이렇게 전방부대 같은 데 가면은 아예 이 법회, 대중법회는 딱 안 하고 우리 법회라든가 우리 장병들하고만 하면서 내 남는 시간에 제 공부를 에만 이렇게 치중을 하다 보니까 옛날부터 안 하던 분들은 어떻게 좀 대중법회 좀 해달라고 해달라고 막 요청을 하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걸 제가 당분간 이렇게 그런 인연이 되면 안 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너무나도 이 여러분들이 저를 공부시키다 보니까, 이 공부를 시키다 보니까 정말 제가 정말 여러분 앞에 떳떳하게 정말 내가 바른 깨달음이 되어서 정말 부처님 같은 깨달음을 다 얻어서 정말 내 마음 안에서 정말 부처님처럼 바른 법을 바로 설할 수 있다라는 확고부동한 불퇴전의 어떤 이 지위가 된다면 저는 막 그 다음부터는 아무 여러분들이 요청하지 않아도 막 계속해서 법회를 더 열정적으로 하지 않을까 싶은데, 제 스스로가 너무나 이 공부가 간절하고 이 공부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이 대중 앞에 나와서 설법한다라는 게 제 스스로가 용납이 안 된달까요? 사실은 그런 부분들도 일부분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인연 따라 살아야 되겠다. 그래서 인연 따라 이렇게 인연이 될 때는 이렇게 법회를 하지만 정말 이랬던 것이 20년 동안 저를 이게 꾸준히 공부하지 않도록, 공부하지 않으면 안 되도록 만들어준 것은 정말 우리 법회에 동참하시는 불자님들이세요. 그래서 저는 제가 이 군에 오고 이렇게 매주 법회할 수 있는 인연이 된 것에 대해서 너무나도 저는 감사하게 생각하고, 이렇게 좋은 도반이 있을 수 있을까? 이렇게 좋은 어떤 법의 모임, 이렇게 좋은 승가가 있을 수 있을까? 그래서 저는 어찌 보면 독살이로 혼자 살지만 여러분들과 함께 살기 때문에 이게 하나의 승가가 되어서 함께 이렇게 공부를 시켜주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저는 정말 진심으로 정말 감사하는 마음이고, 정말 이 부처님의 이 말씀이 정말 맞구나. 이 도반, 바르고 지혜로운 도반과 함께 간다면 모든 장애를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기쁘게 그와 함께 가야 한다. 물론 이 말은 좀 나보다 수준 떨어지는 친구와는 친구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내가 바른 법, 바른 지혜를 얻으려면 정말 바른 공부를 하는 도반, 스승, 법이 있는 곳에서 그냥 함께 있기만 해도 훈습이 된다 합니다. 이 향내음이 계속 풍겨나면 저절로 내 몸에 향냄새가 풍기는 것처럼 훈습이 된다는 것이죠. 이 공부는 훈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공부는 내가 내가 해야지 하고 억지로 노력하는 게 아니라 주변에 공부하는 분위기가 자연스럽게 있고 내가 꾸준히 법에 동참하고 법회에 동참하고 도반들과 함께하는 이것만으로 저절로 공부가 되는 측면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법회가 중요한 거예요. 매주 법회하고 틈만 나면 법문이 있는 곳은 찾아가야 되는 것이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제가 대학 다닐 때는 법문하는 스님들이 별로 없었고 그때는 정말 법문을 들을 기회가 정말 없었거든요. 근데 이 책으로는 한계가 있어서 저 대학 다닐 때 정말 법문 하나 들으려고 정말 먼 길을 차비도 없는데 정말 어렵게 어렵게 막 찾아다니면서 너무너무 귀하게 법문을 들었던 기억이 있어서 정말 지금 시대는 인터넷만 탁 키면 막 너무나도 법문이 넘쳐나는 시대라서 정말 우리는 복받은 시대를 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법의 모임, 이 법회가 있는 곳, 이것이 얼마나 귀하다라는 것에 대해서 스스로 자각을 하고 이 법의 모임에 그냥 함께 하기만 해도 정말 저절로 공부가 되어서 정말 이 방편으로 그런 발편을 쓰죠. 우리가 이 법회를 많이 참석하게 되면 저절로 지혜로워지지 않을 수가 없고요. 저절로 공부가 되어서 죽고 나서 정말 염라대왕이 앞에 가서 이렇게 가면은 이 공부했느냐 안 했냐를 본다는 거죠. 첫째가 업을 얼마큼 지었느냐, 복을 얼마만큼 지었느냐, 그 다음에 공부한 것은 곧 지혜를 의미하거든요. 그 복과 지혜를 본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복과 지혜가 정말 우리 다음 생까지 가져갈 수 있는 공부거든요. 그래서 이 공부에 대한 발심 하고 나서 일상생활 열심히 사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공부할 때는 이 공부의 분위기에서 푹 젖어드는 것, 그게 어찌 보면 이 마음 공부의 아주 중요한 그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 초기경전에서 계속해서 이 좋은 친구, 좋은 벗에서 얘기를 많이 한 것이죠. 한번 읽어보고 마치겠습니다. 행동이 바르고 지혜로운 친구를 만나지 못했거든 정복한 나라를 버리고 떠나는 왕처럼, 이 왕이 그 나라를 딱 정복했는데 그 나라에 갔더니 너무 황폐화된 나라, 뭐 농사도 지을 수도 없고 이런 나라면 과감하게 버린다는 거죠, 왕이. 그리고 떠나는 왕처럼, 또 숲에 사는 코끼리처럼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는 것이죠. 그처럼 좋은 벗이 없으면 차라리 혼자 가는 게 낫다. 나쁜 벗과 어울리느니, 그런 이야기죠. 감각기관을 잘 절제하고 만족할 줄 알며 계율을 잘 지키고 청정한 삶을 사는 지혜로운 열성적인 친구와는 언제나 가까이 하는 것은 지혜로운 수행자가 처음으로 해야 할 일이다. 이렇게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우리 원광사에 정말 요즘에 이 공부하는 분위기, 요즘에 보면은 보살님들이 모이면 이 공부 얘기를 많이 하시고 또 공부에 대해서 많이 질문하시고 또 이 공부하는 이 모습들이 너무나도 아주 보기 좋고 너무 아름답고, 또 보살님들 말처럼 정말 법회할 때마다 정말 저 앞에서부터 막 구름처럼 이렇게 많이들 모이시는 모습들이 너무 보기 좋고, 그런 면에서 제가 이제 공지를 한 가지 드리겠습니다. 우리 이제 법회도 그렇고 뭐 금요일 아카데미도 그렇고 우리 군인분들은 화요일 저녁 때 뭐 등록을 안 하셨더라도 지금 이제 한 달 반, 두 달 가까이가 지났기 때문에 앞으로 한 한두 달 남았는데 그냥 뭐 등록 안 하셔도 되니까 오셔서 좀 틈만 나면 좀 이렇게 들으시고, 또 일요 법회도 앞으로 4주 내내 보니까 제가 법회를 하게 됐더라고요. 계속 오셔서 이 경전 강의를 계속 할 테니까 경전의 핵심을 좀 이렇게 들어주시고, 또 이 법회 모임을 좀 자주 참석해 주시고 또 우리 봉사도 관음에서 많이 하고 해요. 또 다음 주 일요일부터 이렇게 초파일 전까지 한 3, 4일 동안은 우리 이사도 가고 막 하느라고 좀 바쁘니까 봉사도 좀 부탁드리고, 또 한 가지 우리 또 좋은 법의 모임이 있더라고요. 이제 우리 여기 찬불가를 하시는 이 합창단이 지금 인원이 이렇게 계속 정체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합창단 분들은 이분들이 수요일마다 오셔서 2시간씩 연습을 하시는데, 여러분 딴 분들 보면은 돈 내고 동사무소 가가지고도 연습하잖아요. 근데 우리 이렇게 훌륭하신 지자님이 계시고 또 이렇게 좋으신 법의 도반분들이, 부처님 말씀으로 하나 된 도반분들이 이 찬불가를 연습하는 또 이런 좋은 법의 모임에 보면 되게 행복해 보이세요. 맨날 까르르 까르르 웃으시면서 소녀처럼 이렇게 행복하게 하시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좋은 모임에 동참하셔서 2시간 노래 부르고 나면 스트레스가 확 풀릴 테고, 또 이 좋은 모임에서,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은 보니까 이천 되게 멀리 이사를 가셨는데 이 도반이 좋아서 <laughs> 지금까지 계속 나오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기회가 되시면 이렇게 합창단도 함께 동참하셔서 음악도 하시고 그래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좋은 법의 모임에 자주자주 많은 참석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또 우리 목사님 너무나 좋은 법문을 말씀해 주셨어요. 인연 따라 살아가는 우리는 무아 그리고 법공을 깨달아서 긍정적이고 고마운 마음으로 우리 앞에 보이는 꽃나무처럼 최선을 다하여 함께 열심히 살아가자는 너무나 좋은 말씀 해주신.